스마트 파일은 천공 후 굴착공 하부에 남아있는 잔류토사인 슬라임과 말뚝 지지층의 이완으로 인해 선단 지지력이 감소되는 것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스마트 파일은 PHC 파일 선단에 짧은 길이의 강관을 부착하여 제작되며, 선단 강관은 파일의 관입성을 높여서 파일이 더욱 단단한 지반에 관입되도록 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매입 말뚝의 시공을 위해서는 먼저 지지층까지 천공하고 시멘트 밀크를 주입한 후 파일을 삽입하고 경타를 하여 시공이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굴착공을 천공하는 과정에서 슬라임이 형성되고 지지층 일부는 조밀도가 이완되면서 강도가 저하됩니다. THC 파일을 사용하는 매입 말뚝 공법의 경우 경타를 하여도 THC 파일이 슬라임과 이완된 지지층을 관통하지 못하기 때문에 선단 지지력이 감소됩니다. 스마트 파일 공법은 선단에 부착된 강관이 굴착공 하부의 슬라임과 이완된 지지층을 관통하여 강도가 큰 원지반 지지층에 안착된 상태로 시공이 마무리됩니다. 결과적으로 스마트 파일 공법은 THC 파일 공법 대비 선단 지지력을 30% 이상 증대시키게 됩니다. 스마트 파일은 THC 파일의 강점인 가격 경쟁력과 강관 파일의 강점인 우수한 경타 관입성을 겸비한 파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